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경주시 감포읍 오류리의 바다 일선 삼 층 단독주택을 파격적인 임대료로 임대하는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완전 바다 일선의 단독주택을 임대하는 매물의 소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바다 일선의 주택의 임대는 귀한 매물입니다. 감포 오류리는 해안선이 아름답고 감포 관광단지와 해안 둘레길이 연결되어 있어 해안도로를 따라 유명한 오류 해수욕장과 고아라 해수욕장, 포항의 호미곶과 연결되는 관광객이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해안도로를 바로 접하여 파도 소리가 침실에서도 들리는 바다 일선으로 사면에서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귀하고 그리고 인기 있는 독채 펜션으로 운영하는 주택입니다. 전체 삼 층의 주택으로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과 계단실, 창고가 있으며 일 층의 공간에 간이 풀장이나 바베큐장을 만들면 더 좋을 듯 합니다. 이 층은 방 한 개와 넓은 거실, 욕실 한 개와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을의 주택이 본 주택의 뒤쪽에 위치하고 있어 민원 발생이 적고, 오류리는 포항시 장기면과 경계지점으로 포항 시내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로 관리가 수월합니다. 바다 일선의 독채주택의 임대는 아주 귀한 매물이며 소유자분이 독채 펜션으로 운영하였으나 개인 사정으로 임대하는 매물로서 바닷가 주택의 거주해보고자 하시는 분들께 임대 추천드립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취사는 전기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펜션으로 임대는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경주 지역에 삼 년 이상 거주하셔야 가능함을 알려드리며, 조건이 안 되시는 분은 펜션으로 운영은 하실 수 없고 별장이나 세컨하우스나 동호회의 휴양시설로 추천드립니다.
감포는 주변에 여러 해수욕장과 낚시 포인트 등 관광자원이 많아 연중 관광객이 많이 모이는 곳으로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거실과 침실에서도 파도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며 파도와 일출을 감상하기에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본주택의 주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조 삼 층이며 연면적은 백이십오 제곱미터 삼십팔 평이고 이천십육 년 오월 십칠일 준공되었습니다. 삼 층은 사십 제곱미터 열두 평이며 편백나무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고 방 한 개와 거실, 욕실 한 개와 양쪽 야외 데크가 삼 층의 주 포인트입니다. 청정 바다의 사계절을 느낄 수 있고 우리 가족의 그리고 모임이나 동호회의 휴양소로 계획하고 계신다면 방해받지 않는 바다 일선의 독채주택을 임대하여 활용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삼 층의 주 포인트인 양쪽 테라스는 소형 스파나 야외 풀장, 바베큐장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사면에서 바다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으며 바다 일선의 신축급 삼 층 주택을 파격 임대하며 매매도 진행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실내의 가구와 인테리어, 전자제품을 그대로 이용 가능하며 임대료는 보증금 오백만 원과 월세는 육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매매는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